제가 처음에 딱 얘기를 들었을 때는 아니 이 딸 뭐지? 엄마 이거 해줘 저거 해줘. 근데 보니까 딸은 독립해 있고요. 제가 이제 우리 따님하고 어머니 그 검사를 사전에 해서 거기에 보면 첫 번째 문항이 뭐였냐면 어, 나에게 이상한 일이 생겼을 때 뭐라고 대답하냐? 딸이 나를 지켜줄 것이다.
아, 딸한테 의지하는구나.
딸에 대한 의존도가 엄청나게 높아요. 대신 딸은 뭐라고 했는가? 나에게 이상한 일이 생겼을 때 나는 선택한다.
아, 어우, 멋있다.
굉장히 주체적인 여인인 거예요. 엄마는 딸이 선택을 하면 거기에 따라가는 사람이고 딸의 선택에 대해서 부정하지 않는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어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엄마가 딸이 좋기도 하고 부럽기도 해요. 오히려 엄마가 딸이 선망인 게 아니라 엄마가 딸처럼 되고 싶은 바가 있는 것 같아요.
아, 맞네.
음. 어, 근데 제가 한 가지 어머니께 질문을 하나 좀 꼭 드려야 될 게 하나
음, 어,
네네네네네.
있어서 남편하고 함께 있으면 편하네요?
네네네.
뭐 쪼끔 불편할 때도 있어요. 네.
제가 심리랑 그 공황 그 치료를 받은 적이 크게 있어요.
네. 아, 아,
일 년 정도.
어머.
사람한테 너무 치여가지고 엄마가 많이 좀 그때 이후로는 불안하신지 되게 많이 연락을 저한테 하, 하시거든요.
아, 음, 아, 그러시구나. 음,
근데 아빠는 어, 너가 사람들을 잘못 만난 너 탓이다.
아이고.
예, 너만 잘하면.
음,
그러니까 이게 저는
아이고.
아,
이게 쌓이는 거예요.
그럼.
음. 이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들으니까 엄마가 딸 집에 왜 오는지 이제 알았네.
네, 이걸 말해야 될 것 같아서 뭔가.
예. 예. 왜냐면 아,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첫 번째, 아이에 대한 불안이 다시 버튼이 눌러졌어요. 또 하나, 남편이 그렇게 어, 이렇게 끌어안아주고 이해해주고 어, 살펴주고 이런 스타일은 아니시네요.